가짜 암 진단서를 보게 된 오빠.
아빠, 저 여자 췌장암이야. 근데 이름이 삼성그룹 사장의 딸이랑 똑같아.
이름만 같고 팔자는 천지 차이구만. 쯧쯧쯧.
췌장암 3기면 많이 위험한 거 아니야?
그렇지. 곧 하늘나라로 가겠어.
그 입 닥치지 못해. 내 동생에게 한 번만 더 씨부리면 주둥아리를 꼬매버릴 거야.
바로 쫄아버리네요.
선미야, 너 병은 이 가게를 팔아서라도 꼭 고쳐줄게.
그럼 오늘 가게를 확실히 정리하자.
건물주가 집안 곳곳을 살펴보며 집 상태를 확인하는데
여기 페인트 다시 칠해야 하고 여긴 곰팡이 자국이 심각하고 이쪽은 구멍도 두 개나 있어.
총 금액을 보여주는데
손상비만 총 5천만 원인데 보증금으론 부족해. 돈을 더 받아야겠어.
사기꾼이 따로 없네요.
당신이 무슨 과학수사대예요? 하나하나 따지게.
시한부는 조용히 해.
이 할배가 맞고 싶어서 환장했나 봅니다.
너 진짜 입 꼬매줄까? 아니다, 나랑 오늘 죽어보자.
그때 삼성그룹 사장님과 비서가 들어오는데
김 사장님, 이 먼 곳까지 어쩐 일이세요? 혹시 재개발 보러 오신 거면 오늘 내로 비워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비서실장, 건설팀에 연락해서 이 구역 재개발 전면 중단하라고 해.
네, 회장님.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너같이 이기적이고 싸가지 없는 자식이랑은 거래하고 싶지 않아? 특히 내 딸에게 시한부라고 놀렸잖아.
딸의 정체가 모두에게 밝혀졌네요.
암말기 환자가 사장님 딸이라고요? 말도 안 돼요. 제 설명 좀 들어보세요.
너랑 말해봤자 입만 아파.
쌤통이네요.
선미야, 가자.
오빠의 마음이 복잡해지는데
선미야, 이거 받아. 이 돈으로 빨리 치료받아서 행복하게 살아. 이 못난 오빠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
고마워. 근데 어렸을 때 왜 나를 버리고 도망갔어?
어렸을 때 트라우마가 떠오르는데
그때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벌어온 돈이 너무 부족했어. 그래서 내가 없으면 너가 더 좋은 것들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했어.
이게 오빠의 마음이었군요.
그런 줄도 모르고.
괜찮아, 선미야. 이제 병원 치료 받으러 가봐.
사실은 거짓말이야.
정말로?
응.
여기 자세히 보니 췌장암이 아니라 췌장염이네.
맞아. 돼지 췌장을 많이 먹었더니 췌장염 걸렸어.
어머니가 들어오는데
너희들 장난 그만 치고 빨리 짐 싸.
어머니도 오빠를 용서하고 다 같이 살려고 하나 보네요.
오빠랑 같이.
그래, 우리는 한 가족이잖아.
엄마 사랑해.
다 같이 살게 된 선미의 가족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